와, 너무 쉽네. 아, 너무 쉬워서 화가 나. <laughs> 진짜. 역동서원.
이곳은 하회마을에 있는 충효당입니다.
와, 진짜 보시고 싶네 진짜.
오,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일단 일단 저희는 절대 이 친구한테 결제를 한 적이 없고
음.
뭔가 주지 않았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경국대학교 홍보대사 늘찬 이십육 기 박재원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경국대학교 홍보대사 이십팔 기 늘찬 김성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대결 상대. 근데 저희보다 학교를 되게 잘 아는 상대가 혹시 있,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장담을. 오? 지피티.
저희가 이 친구를 이기면 되는 건가요? 혹시 유료, 유료 버전이에요? 유료 버전?
안녕하세요. 국립경국대학교 학생대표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의 퀴즈 대결을 위해 모든 데이터를 갈고 닦은 인공지능입니다. 사실 저는 밤새도록 학교 홈페이지, 보도자료, 에스엔에스까지 샅샅이 분석했죠.
오호.
오늘만큼은 절대 봐주지 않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아, 목소리가 이렇게 감사해요. <laughs>
무섭네.
한번 제가 한번
아, 예.
천구백사십칠 년입니다.
오, 맞는 거 같나요?
네, 천구백사십칠 년 안동 사범학교로 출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와, 와, 이거 저, 아,
회장하고 기술장 비우니까 이건 이길 수가 없지.
네.
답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립경국대학교는 올해 이름이 바뀌기 전 국립안동대학교 시절을 포함하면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이십이일에 설립됐습니다. 당시에는 안동사범학교로 출발했죠.
네, 두 분 다, 아니 세 분, 세 분이라 해야 되나요? 세 분 다 알맞은 답변을 해주셔서 각각 일 점을 얻으셨습니다.
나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로고긴 한데 좀 문을 형상화하는 의미가 있었다고 들었어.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문이 그 뭔가 비- 앞으로 나오는 비전과 그런 미래에 대해서 그런 거 여는 그런 뜻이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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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었어.
자, 그러면 챗지피티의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로고는 네 개의 화살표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습으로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상징합니다.
어, 얘도 오.
캠퍼스 어디서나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다는 의미죠.
자, 많은데요. 정답은 이제 학생 대표분들께서 해주신 답변이 정답입니다.
와, 근데 나 설명할 때 시원한 바람은 아니 경북대 안 다녀봤어 얘네. 그래서 아, 근데 너무 쉽다.
아, 이건
아, 아 너무 쉬워. 나 너, 너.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한번 답변해 볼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리브스케어.
스퀘어.
오!
자, 어디 있는 곳이죠, 여기는?
하나, 둘, 셋.
도서관.
아, 좋습니다.
아, 집에만, 집에만 박혀있는.
이곳은 국립경국대학교 캠퍼스 안에 있는 스마트 라운지예요. 각 부스마다 번호가 붙어 있어서 예약이나 지정 좌석제로 사용할 수 있고, 개별 조명과 칸막이가 있어서 조용하게 공부나 과제 연구를 할 때 딱 좋은 곳이죠.
스마트 라운지란 이름이 애초에 없죠.
난 글로벌 라운지밖에 모르긴 해.
네, 아니 스마트 라운지.
음.
아이, 근데 꽤 당당하네요, 많이. 네.
근데 인간, 챗지피티도 약간 인간미가 있다.
그죠.
말할 때 막, 어, 이렇게 하네.
아.
와, 너무 쉽다.
아하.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쉬워서 화가 나. <laughs> 진짜. 역동서원. 역동서원은 일단 학생회관 왼쪽에 위치하고 있고, 뭐 이런 거 설명 한번, 판로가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역동서원에 관련된 시조가 하나 있는데, 이런 것도 제가 알, 압니다.
오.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그 원래 원래 있던 곳에서 이제 옮겨졌다라는 역사도 있고, 이게 원래 네, 옛날에 유명한 그 인물이 인물이신 분께서 지어서 옮겨서 이, 지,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와서 이 서원을 구경하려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은 유교 정신 문화 유교 정, 문화 정신에 이제 깃든 하나의 또 역사가 저희 학교에 있다라고 저희는 알고 있는 거예요.
음. 챗지피티가 이 장소를 어디라고 대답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하회마을에 있는 충효당입니다.
와, 진짜.
안동의 대표적인 전통 한옥 건물로 조선시대 양반가의 건축 양식을 잘 보여주는 문화재죠.
아, 진짜 화난다 이러면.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거 부시고 싶은데 진짜 지피티.
일단 일단 저희는 절대 이 친구한테 결제를 한 적이 없고,
난 더 불신할 것 같아, 지피티 친구는.
예.
아, 너무 슬프다 진짜. 아, 좀 인간미 있게 틀려줘야 되나? 하나?
약간 뭔가 좀 이게 어- 어려워하는 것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뭘 유추해야 되나? 인문학관 아니야? 벚꽃이?
어, 저거는 그러니까 이모지가 지금 학교, 벚꽃, 카메라, 사진.
벚꽃?
어, 제가 봤을 때는 말씀해준 대로 인문학과 앞인 것 같아요.
뭘까? 그치. 나는 바로 벚꽃보다 벚꽃이 생각났고.
맞죠? 차에서 그, 그 오오티디 영상 찍는 거를 인문학과 앞에 벚꽃 핑대서 하, 하기도 했고, 생각나는 거는 그 앞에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국립경국대학교 인문학관 앞 벚꽃길을 뜻합니다. 매년 봄이면 벚꽃이 만개해 학생들이 사진을 찍으러 가장 많이 모이는 곳이죠.
아니, 알긴 알- 이걸 안 해, 근데? 근데 아까 그걸 왜 몰랐지, 역동서원?
한번 이모지는
아,
아, 이거는
눈 감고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네,
뭐 어딘지.
일단 골프장, 수영장, 하나
네.
맞아요.
헬스장이니까 바로 나온다. 종합 스포츠센터.
그죠?
말 그대로 종합 스포츠가 있는 센터니까.
이 조합이면 골프, 헬스, 웨이트 트레이닝, 수영이 모두 가능한 국립경국대 종합스포츠센터를 가리키는 걸로 보입니다.
아, 오, 이런 데 강점이 있네.
어, 근데 놀랍지도 않아요. 맞춰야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laughs> 저는
아니, 지금 사진을 못 봐서 그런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오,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하지만 아직 문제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데이터 속 깊숙이 숨겨둔 지식을 꺼내서 끝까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음, 너무 귀여워요. 아까도 말도 일취월장했는데 결과로 우리는 승부하겠습니다.
아직 당당한 모습 전 존경합니다.
음, 너무 귀여워.
지피티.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내가 얘기할까?
어, 어, 제가 먼저 얘기해볼게요.
어, 먼저 얘기해.
어, 글로컬 삼십 그 사업은 이제 국, 그 교육부 선정으로 해서 선정된 학교가 이제 글로컬 사업에 선정이 되면 국가를 통한 지원을 통해서 학생들 그리고 학교를 위한 많은 복지와 노력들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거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보다 더 저보다 잘 알 수 있을지 저는 기대를 한번
음,
음, 아, 너무 완벽하다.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와닿는 글로컬 삼십은 어, 작년에도 저희가 학생회비 시스템이 있는데 글로컬 사업으로 통해서 원마인드로 이제 학생회비를 걷지 않고 학교 행사를 다닐 수 있고, 또한 우즈베키스탄, 제가 갔다 왔던 우즈베키스탄이나 지금 취업사관학교 통해서 뭐 토익 스피킹 이런 거 외우는 것도 다 글로컬 사업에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이러한 부분에서 저희 둘 다 몸, 몸으로 체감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방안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저희가 정답인 것 같고요.
글로컬 대학 삼십은 글로벌 글로벌과 로컬의 합성어인 글로컬을 기반으로 비수도권 지역대학 삼십 곳을
<laughs>
발음 좋은데요?
선별해 오 년간 학교 스스로 혁신을 추진하도록 집중 지원하는 정부 사업입니다. 각 대학은 지역과 대학이 함께 성장하는 혁신 모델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지원 규모는 약 오 년간 대학당 최대 천억 원입니다.
세 분 다 너무 완벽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좀 더 방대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좀, 좀 더 자세하게 했지.
설명이. 맞아요.
객관식이에요.
저는 지역 산학 협력이라고 생각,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지역 인재에 맞는 지금 인재 육성을 하고 있잖아요. 글로컬 사업도 연계해서 통해서 연계하는 시스템을 계속 저희가 눈과 몸으로 직접 느끼고 있고 아마 저는 지역 산학 협력이 아닐까 싶, 싶습니다.
음, 카테고리가 뭐가 있을까?
힌트 드릴까요?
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새롭게 출범을 했잖아요.
네,
새롭게 출범하면 뭐가 팍팍 바뀌겠죠?
네.
새롭게 바뀌었다.
출범? 제도? 정책? 리발.
기발한 저는 혁신, 아니, 혁신적인?
됐죠? 어, 아, 뭐지? 아, 대,
대단, 대단한?
자, 얘기하신 것 중에 정답이 있어요.
혁신?
오,
혁신?
혁신도 맞는 법 아닐까요?
어떤 혁신?
어?
기발한 혁신?
기발한 혁신 성과?
어,
개, 개발혁신?
자, 대학교는 뭐 받으러 가는 것이죠?
교육혁신.
교육혁신?
아, 네.
오!
정답은?
교육혁신?
국립경국대학교는 교육혁신 성과를 인정받아 S등급 최우수를 획득했으며 자체 성과관리 분야에선 A등급을 받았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사업 참여 이래 역대 최고 등급과 최대 규모의 사업비를 확보한 성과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매우 매우 핵심적이고 이점이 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더 많이 가져온 것 같네요.
음, 이러한 부분에서 성과 발표된 데이터는 잘 나온다.
어, 스마일 장학금. 아마 그거일 거예요. 안동지역 주소지를 갖고 있는데 신입생으로 올 경우에 백만 원의 그 학업 장려금을 지원해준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 아이씨, 그거 아니야.
아니면은 그냥 안동지역 주소지일 경우에 또 구십만 원의 또 학업 장려금을 가지고 있는 거나.
어, 맞아. 그것도 있는데 스마일 장학금은 다른 걸 거야.
스마일 장학금? 웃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누가 받으면 웃을까요? 아, 뭐 다 받으면 웃겠죠, 근데.
아,
집안 형편이 좀 어려운 친구? 이 정도면 될까요, 대표님?
스마일 장학금은 국립경국대학교에서 저소득층이나 기초생활수급자 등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에게 등록금 전액 또는 일부를 지원하는 장학제도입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어, 오, 더 정확하게 알고 있네요.
아, 아, 어려워.
챗지피티가 사실 이번 거는 제가 힌트를 <laughs> 떠먹여 드렸다 보니까 이건 챗지피티의 정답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어, 일단은 어, 요즘 많은 분야에서 지피티라는 이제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는데 인공지능의 뭐 상충성이 되게 많겠죠. 뭐 장점이 단점이나. 근데 오늘 이게 뭔가 지피티도 약간 주춤하는 모습이나 완벽하게 맞히는 모습이나 했을 때 아직은 좀 부족하다.
음.
하지만 앞으로 미래를 선도할 가장 큰 기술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가볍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방금 보았듯이 저희가 늘찬 홍보사 친구들이 이미 학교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다 알고 있습니다. 챗 지피티가 거의 늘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저희 늘찬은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국립경국대학교 홍보에 먼저 한 발 앞서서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학생 대표분들과 퀴즈 대결을 해보니 솔직히 제 예상보다 훨씬 많은 걸 알고 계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덕분에 저도 새로운 사실들을 배우게 됐고 앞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공부해서 다음에는 한층 더 똑똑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대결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긴 걸로 하고 딱 끝내면 가장 좋은 그림인 것 같아요.
유료 버전 가겠습니다.
아, 유료 아니면 더 성장했으면 그때는 또 모르죠.
네.
그때는
그때는 또 이런 모습이 아니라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좀 겁도 나네요.
아니면 이 친구 말고 우리가 조금 약한 친구를 데려와야겠다. 데이터가 못했는데.
아, 예.
자, 그러면 학생 대표 승리!
감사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우.